안녕하세요, 지수게임장입니다. 오늘 테일드 데몬 슬레이어 업데이트가 있어가지고 업데이트도 있었고 이벤트까지 같이 있어가지고 그것 좀 설명드릴 건데요. 첫째로 이벤트 쪽으로는 앞전에 뭐 계속 광고로 봤던 그 뭐 말판놀이? 좀 그런 개념으로 나왔어요. 제목은 꽃놀이라고 나왔는데 봄맞이 이벤트 진행 방법은 1일 퀘스트를 진행하여 가지고 주사위를 획득하고 꽃놀이 보드판에 주사위 던져 이동하고 도착한에 보상 획득. 두 개의 주사위가 같은 눈이 나올 경우 주사위 한 개를 추가로 획득. 한 바퀴 돌면 20개의 벚꽃을 획득한다. 기간은 4월 8일까지. 이 벚꽃을 모아가지고 여기 말판은 이렇게 생겼거든요. 여기 걸리면 가고, 여기 걸리면 뒤로 가고, 여기 가면 VIP 등급 올라가는 거 있고, 일단 이렇게 돼 있고, 1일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훈련 450회, 일반 몬스터 잡기, 중간 보스 잡기, 던전 5회 플레이, 그리고 돌파 사용. 그리고 상점에서 광고로 하루에 한 번 요렇게, 하루에 한 번은 아니고 8시간에 한 번, 하루에 3번은 무료로 요렇게 받을 수 있고, 나머지는 과금 상품 요렇게 돼 있고요. 요거 마일리지 다 차면 주사위 주나봐요. 티켓을 획득하고 티켓 100장 모으면 주사위 3개를 획득할 수 있다. 교환소에는 각기 무기마다 이 지금 대금의 무기 2종류, 모자 2종류, 갑옷 2종류, 이런 식으로 이제 4종류의 무기마다 다 6종씩, 그리고 코스튬 24종이 추가됐고요. 옵션 쪽으로 보면은 대금은 범위, 추가 데미지, 어금. 대금은 사람들이 잘 안 쓰니까 최고 관심사 중에 하나가 지금 활하고 단검이잖아요. 활하고 단검인데 일단 가격은 무기나 방어구나 다 코스튬 하나당 1000개거든요. 이게 얼마나 모아질지 모르겠어요. 요렇게 24종류 있고, 그리고 남는 거면 나머지 이제 꽃잎 50, 벚꽃 50개로 보석 400개로 교환할 수 있고, 이거는 무제한인가 봐요.
일단 이벤트 시스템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 밸런스 패치를 한다고 했었는데 어떤 무기가 어떻게 상향됐는지 그걸 모르겠어요. 이걸 뭐 어디서 봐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확인된 바가 없으니까. 기본적으로 활은 데미지가 좀 오른 것 같아요. 지금 활을 잠깐 끼고 있는데 어제 테스트 한다고 활을 끼고 있다가 활을 다시 잠깐 끼고 있는데 어떤 무기가 상향이 됐고 어떤 무기가 하향이 됐는지는 확실히 모르겠어요. 그것도 제대로 공지가 안 나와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그리고 업데이트 보상은 3000개, 코스튬 24종. 이거는 뭐 크게 버그라기보다는 좀 내용 확인이 어려웠던 부분이라서. 그리고 abusing user 처리한 거, 일부 무기의 스킬 데미지를 상향하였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여기 어떤 부분이 상향이 됐는지 나오네. 질주배기, 연속배기, 흡수폭풍 이렇게 하고 어금발산, 대검이 거의 좀 상향을 좀 많이 했네요. 그리고 단검 쪽에는 단검도 상향이 된 것 같아요. 다 전체적으로 다 상향이 된 것 같은데. 질주찌르기, 연속찌르기, 연막탄도 올라갔고 표식폭발도 올라갔고, 대체적으로 활 빼고 세 종류는, 무기 세 종류는 업그레이드를 해줬네요. 전체적인 데미지를 올려준 것 같아요. 기본 데미지는 이거 지팡이 같은 거 기본 데미지는 낮춰도 렙업시 상승하는 데미지를 올려줘가지고 결과적으로는 이게 더 올라간 것 같아요. 활이 너무 좋다 하니까 지금 활 쪽으로는 손을 안 대고 이제 단검이랑 대검이랑 지팡이를 업그레이드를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는 딱히 크게 뭐 바뀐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체인 라이트닝 이동 거리가 60%가 증가하였다고 돼 있는데 이게 특성 중에 하나였거든요. 특성 스킬 중에 하나였는데 거의 잘 안 썼던 건데 이게 이동 거리가 60%가 증가하였다 하면은 저도 이건 안 쓰던 거라서 확실히 모르겠네요. 원래는 쓰다가 데미지가 미미하다 해가지고 저는 특성을 다시 한 리셋시키면서 얘를 안 찍었거든요.
이것도 나중에 따로 한번 확인하는 영상을 하나 만들든가 해야겠네요. 그리고 일단은 이벤트가 대체적으로 무기 쪽으로는 무조건 다 얻어야 될 것 같거든요. 공격력 800씩이 다 붙어 있으니까. 그리고 스킬 데미지 2%에 크리티컬 데미지 붙어 있고, 그리고 세트를 끼면은 요렇게 또 옵션이 무기마다 다 있네요. 세트를 끼면 다발화살 데미지, 번개화살 최대 범위, 유도화살 데미지 증가, 빛의 폭풍 범위 증가, 데미지 증가, 소환주기 0.1초 감소. 그리고 단검 같은 경우에는 표식 폭발 데미지가 30%가 여기가 붙어있네. 연막탄 지속 시간은 모르겠고, 질주 찌르기 2% 확률로 일반 몬스터 즉사. 이게 무기 하나 끼면은 요 위에 첫 줄만 적용되는 거고, 두 번째 이제 모자까지 같이 끼면 두 세트로 적용되는 거고, 갑옷까지 다 껴야 이제 세 세트, 풀세트로 적용되나 봐요. 어차피 코스튬은 보유 효과니까 뭘 끼든 상관이 없는데, 이제 SSS가 새로 나오다 보니까 얘들을 좀 장착하게끔 하려고 요렇게 세트 옵션까지 만든 것 같은데, 무당벌레인데요. 무당벌레인데? 무당벌레를 입어야 이 표식 폭발 데미지 30%를 얻을 수 있다고. 모양은 조금 일본풍이라 해야 되나? 우리 이미지 자체가 벚꽃 하면은 좀 사쿠라? 일본이라는 마인드가 좀 있으니까 활 쓰는 사람들은 괜찮겠네요. 이거 꿀벌 솔직히 갖고 싶었는데, 근데 너무 밋밋한데 꿀벌이. 옷이 너무 밋밋하네. 조금만 더 화려하게 했으면. 꿀벌 괜찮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벚꽃궁수. 솔직히 모자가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지금은 저 병아리는 따로 이따 보여드릴게요. 너무 이상할 것 같아서. 벚꽃 검사는 뭐 나쁘지 않네요. 이제 병아리가 <laughs> 아, 이거는 코스튬 입고도 좀 부끄럽겠는데, 근데 이런 이미지 좋아하시는 분이면 상당히 좋아하시겠다, 이거는. 지팡이도 한번 볼까요?
일단 벚꽃 세트랑, 오, 벚꽃 세트 이 모자 괜찮네. 법사 코스튬이 잘 나온 것 같은데. 그리고 튤립 지팡이는 그냥 꽃을 만들어 놔버렸네. 일단은 다른 걸 떠나가지고 세트도 중요할 것 같고, 세트도 중요할 것 같은데, 기본 공격력에 크리티컬 데미지, 스킬 데미지 챙기고, 여기도 스킬 데미지, 크리 데미지 챙기고, 이게 보유 효과라고 적혀 있으니까 여기 다 적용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걸 다 하면은 크리티컬 데미지가 몇 프로가 증가한단 말이야. 스킬 데미지만 해도 하나, 둘, 셋, 넷, 8% 증가에다가 크리티컬 데미지는 40%로 증가한단 말이네. 그냥 무기류만 다 사도 그 정도인데, 방어구 쪽은 모자나 갑옷은 딱히 방어력 체력, 방어력 체력이라서 필요가 없을 것 같네. 그래도 일단 무기 쪽만 다 구매해도 등반해가 max층 갱신하는 데는 상당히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일단 업데이트 설명은 간단하게 요 정도만 할게요. 그리고 따로 코스튬을 나중에 다 구매하면 그때 다시 코스튬 따로 입어가면서 이렇게 가성비가 얼마나 나오는지 그렇게 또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너무 밤에 나와가지고 기다리다가 지금 주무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지금 시간이 3시 40분이에요. 3시 40분인데 새벽인데, 이게 잠궜다가 내일 아침에 동시에 오픈을 해도 상관없었는데 애플 앱스토어에서 이렇게 넘어가는 검수가 오래 걸리다 보니까 그게 검수 통과되니까 바로 그냥 풀어버렸나 보거든요. 이렇게 되면 자는 사람들은 만약에 내일 아침 9시에 첫 이벤트 첫째 날께 초기화가 된단 말이에요. 1일캐가 5시간 18분 뒤에 퀘스트가 초기화가 돼요. 그럼 9시 지나서 일어나는 분들은 하루치 날리는 거예요. 하루치 날리는 거. 그것 가지고도 내일 되면 말이 많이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뭐 좋게 좋게 오픈이 됐으니까 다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벤트라서 따로 구매는 무조건 이거밖에 안 되나 보네요. 손님 모아가지고 그렇게 하는 방법밖에 없나 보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세한 거는 또 한 편 더 만들어가지고 2편으로 해서 제가 나눠서 올리도록 할게요. 시청 감사합니다.